안녕하십니까. 현대차연구소 양후석 센터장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날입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시작하자마자 사실 뭐 어제도 안 좋았지만, 어, 오늘도 추가적으로 지수가 더 빠지는 그런 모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어, 전체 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썰렁해지고 있죠. 어, 일각에서는 항상 지수가 조정받을 때 나오는 얘기인데요. 어, 상당히 큰 위기가 다가온다, 이런 얘기. 최소한 종합지수가 이천 포인트는 붕괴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서요. 어, 일편 약간 험악해지는 듯한 그런 분위기도, 어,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겁니다. 아, 지수가, 어, 현재 지금 어떻게, 어, 조정이 이루어질지, 조정에 대한 전반적인 조명을 좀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 조정의 성격이나 또 현재 조정이 얼마만큼 크게 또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나타날 것인지, 어, 한번 잡아봐야죠. 예, 그리고 그 대응 전략까지 좀 세워둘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또 계속해서 종목으로 봤을 때 중요한 것은 삼성바이오를 중심으로 해서 바이오주와, 예, 그리고 삼성그룹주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삼성바이오 및 삼성전기, 삼성엔지니어링, 예, 그리고 간접적인 관계사입니다. SFA반도체, 예, 이런 종목들을 잠깐 짚어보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홍보, 홍보 말씀 먼저 전해드리겠는데요. 자, 이번 주 일요일 날입니다. 어, 청담동 리베라 호텔 이 층 샤머지 홀에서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 세 시간 약간 넘을 겁니다. 어, 그 시간 동안에 일단 시장 전반에 관련해서 뭐 지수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지수 조정과 관련된 언급도 반드시 해드려야 되겠죠. 어, 오프라인을 통해서 들으면 훨씬 더 현-, 현실감 있게 에, 현재 그 내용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대세론, 반도체 디스플레이, 파이브지, 폴더블 폰, 아, 시장의 핵심 테마가 되겠습니다. 아, 그들을 집중적으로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것이고요. 에, 바이오주에 대해서도, 어, 강도, 어, 강도 높게 언급을 해드릴 겁니다. 아마 참석하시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꼭 한번 참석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오늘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지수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아, 그 배경을 먼저 살펴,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어, 일단 몇 가지 악재가, 어, 중첩이 되고 있습니다. 아, 글로벌 측면에서 봤을 때 미국, 아, 미국과 중국의 일 단계 무역 협상이, 아, 제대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어, 더욱더 안개 속에 빠지는 모습이 되고 있죠.
어, 연내에 일 단계 무역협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했던 건데 지금 현재 교착 상태로 다시 접어들었습니다. 이런 부분. 또 한 가지는 그런 상, 에, 그러한 내용이 이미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가 너무 가파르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어, 현재 다우지수를 기준으로 해봤을 때 나스닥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백이십일 선 이격도가 보통은 어, 백오 퍼센트 정도부터 약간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어, 현재 전일 기준으로 해서 백칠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기술적으로 약간 부담이 됐던 것. 예, 따라서 이미 알고 있는 악재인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어, 현재 이격 부담 때문에 예, 기술적인 조정을 받은 것이 우리나라한테는 상당히 큰 여파로, 어, 시장을 현재 주-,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또 어, 해외 증시도 증시지만 무엇보다 우리가 자체적으로 안고 있는 문제가 또 만만치 않은 측면이 있죠. 예, 국내 경기가 좀 부진합니다. 다 알고 계시다시피 상장기업들의 실적 부진. 예, 지금 십 대 대그룹의 지난 삼 분기 영업이익은 작년 동기 대비 무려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어, 작년 대비 사분의 일 토막되어 있는, 예, 그런 상태입니다. 상장기업 전체로 봤을 때도 그 실적은 반토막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은 아무래도 부담이 된다 하는 것이고, 이를 토대로 해서 제 외국인들이 오늘까지 십일 거래일 연속해서, 어, 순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지난 십일월 칠일부터, 어, 오늘까지입니다. 오늘도 천사백이십팔억 원이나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어, 그 기간 동안에 누적 순매도 규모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 지금 현재 이런 정도면 일억 육천, 일조, 일조 육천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한 십일 거래일, 어, 이 주 정도 되는 그 기간 동안에 무려 일조 육천억 정도를 매도했다면 상당히 큰 규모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당연히 시장에 큰 부담을 준다는 건데요. 어, 현재 그 매도 배경, 매도 배경에는 이런 게 있다는 것이죠. 어, 일단 알려져 있는 것은 엠에스시아이 신흥시장에서 어, 중국 상하이 에이주가 오 퍼센트 추가 편입에 따라서, 어, 한국에 할당되어 있는 비중이 좀 낮춰진다는 거죠. 어, rebalancing이라고 합니다. 비중 조절이 있음에 따라서 그 갑작스럽게 외국인들이, 어, 현재 비중 조절용 물량을 쏟아냈다, 에, 하는 것이 일단 수급상 큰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고요. 또 어제 나온 얘기입니다만은 무디스가, 어, 우리나라, 어, 대표적인 어느 기업군들에 대하여 무더기 신용등급을, 어, 부정적으로 전망을 했죠. 조만간 낮춘다는 뜻입니다. 총 이십사 곳 중에서 열네 곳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 전망을 내놨어요. 아, 반도체, 석유화학, 철강, 기계 등을 망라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우리나라 전통산업 전반적인, 아, 그러한, 어, 전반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인 전망을 내놨어요. 그만큼 아, 우리나라 경제가 또 거기에 속해 있는 기업들의 현재 상황이 만만치 않다는 것이죠. 어, 이에 따라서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으니 이 매도는 결코, 어, 단순한 매도가 아니다 하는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단기적인 변수로서는 외국인들이 갑작스럽게 삼 일 동안에 대규모 선물 매도에 선물 쪽입니다. 파생상품 선물 내려가는 쪽에 집중적으로 베팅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집중됨에 따라서 지수 낙폭이 생각보다 좀 과하게, 코스닥 낙폭은 조금 더 심하게 나타나고 있죠. 코스닥이 어제도 그렇죠. 오늘도 일 점 팔 퍼센트나 추가 급락하는 그런 모습으로 시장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부담되는 모습이죠. 어, 일단 외형은 그래요. 지수 조정의 배경은 그렇습니다. 근데, 어, 지수 조정의 성격을 보면, 어, 조금은 달리 해석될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가만히 따지고 보면 여러 가지 제가 악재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에, 새롭게, 어, 나타난 돌출된 구조적인 우리가 몰랐던 악재는 뭐 전혀 없습니다. 아, 신규로 발생한, 어, 현재 우리가 알지 못했던 악재는 전혀 부재한 상태에서 이미 알고 있는 악재, 음, 뭐 미중 무역 문제도 마찬가지죠. 국내 실적이나 어떤 현재 경기 지표가 나쁘다는 거 다 알고 있는, 예, 그런 내용이고, 사실은 이 부분은 어느 정도는 우리 증시에 선반영되어 있는 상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해외 증시, 특히 미국 증시는 뭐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랠리를 하는 데 비해서 우리 증시는 못 갔단 말이죠. 예, 그런 것이 이를 이제 뜻하는 것이고요. 예, 그렇다고 한다면, 어, 어떤 구조적인 악재가 아닌 만큼, 어, 지금 나타나는 조정은 일시적인, 예, 수급과 관련된 그런 문제로 나타나는 기술적인 조정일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어, 주도하는 파생 관련 변수도 약간 작용이 됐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직접, 어, 전반적으로 현재 상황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에, 현재 국고채 금리나 환율의 이상 징후가 있는지 이를 봐야 되거든요. 지금 국고채 금리나 환율에 물론 약간, 어, 금리가 올라가고 국고채 금리입니다. 환율이, 에, 원달러 환율입니다. 좀 올라가고, 어, 해서 그 부분이 뭐 전혀, 어, 무반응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하지만, 어, 크게 이상한 정도는 아닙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백칠십육 원이거든요. 한참 나빴을 때 천이백 원대까지 올라갔던 것을 감안한다면 천백칠십육 원 정도는 뭐 크지 않은 정도 수준이고, 어, 지수에 비해서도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환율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니까, 예, 크게 보면, 어, 특히 수출 관련주에 대하여, 어, 원가 경쟁력이 예, 생겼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수출에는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어, 또 현재 그, 급변하는 것도 아니니까, 어, 현재 특별히 이상하게 볼 필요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조정의 성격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상당히 심리적이고 시장 내부적인, 어, 시장 참가자들의 심리적이고 수급상 나타나는 일시적인, 에, 그러한 변수에 의한 조정이다, 이다 이렇게 판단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봐야 되는 것은, 어, 현재 조정폭과 조정 기간인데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조정 기간이 지속될지를 예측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윤곽을 잡아놓고, 어, 시장에 대응을 하, 할 필요가 있다는 것에서 한번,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단 예상 조정폭은, 어, 현재 과거의 예를 보거나 지금 현재 상황 등을 고려해 봤을 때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단기 고점 대비 삼 내지 오 퍼센트 정도, 어, 그 정도 조정, 종합지수 이천백육십 정도 갔었죠. 그 상태에서, 어, 삼 내지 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는다면, 어, 일 차 지지선 밴드는, 어, 종합지수 현재, 어, 지금, 아, 이천백 내지, 에, 이천, 종합지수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백 내지 조금 더 내려간다면, 어, 이천백오십 정도, 이천백이 이미 깨진 상태네요. 그러면 이천백오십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천백오십 정도 수준에서, 어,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아, 크게 조정받을, 에, 것으로, 어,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어, 그 점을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한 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일단 생각보다는, 어, 현재 선물 쪽에서 나타나는 basis가 비교적 괜찮아요. 어, 많이 떨어졌죠. 선물 지수도. 이제 현재 이 차트에서 나타난 basis 영 점 삼 내지 영 점 오 정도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수가 빠진 분위기에 비해서는 이 basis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basis라는 것은 선물 지수와 코스피 이백 지수의 차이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게 강할 때는 시장이 나쁘지 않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basis가, 어, 떨어지기 직전 수준과 거의 유사합니다. 아, 그 얘기는 시장 참가자들이 현재 상황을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예, 것이라고 이제 할 수가, 어, 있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현재 엠에스씨아이와 관련, 어, 현재 rebalancing과 관련돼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한다지만, 어, 그 전에 예를 봤을 때 이거, 이것과 관련돼서, 어, 나올 수 있는 매물 정도는 어, 최대 삼조 원 정도의 보편적으로 이조 원 정도 내외입니다. 어, 현재 최근 십일 거래일 동안 연속 순매도했던 외국인들의 규모가 아, 일조 육천억 정도 되니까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어, 외국인들의 매물 규모는 한 오천억 원 정도에서 많아봐야 일조 원 정도, 어, 더 나올 수 있는 정도에 불과하다 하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할 만한 것은, 이거는 이제 지-, 지수와 관련돼서 보는 것은 아니고요. 아, 지수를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 바이오주와 지수와의 상관관계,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들이 바이오주나 또 코스닥 지수가, 어, 현재 코스피 지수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는 것이죠. 상관관계가 상당히 높습니다. 바이오주들이 특히 그래요. 어, 이미 이들은, 어, 그 전에 말씀드렸었죠. 어, 대중화됐고요. 또 일부 시가총액 최상위 바이오주들은, 어, 이티에프 펀드 등의 지수추종 펀드의 편입 대상이 되고, 또 최근 들어 프로그램 매매 대상, 아, 이들이, 어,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에 올라옴에 따라 예, 프로그램 매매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보면, 어, 이중으로, 어, 이티에프 매물이나 또는 현재 프로그램 매도 대상이 되는 종목들이 셀트리온 같은, 또 삼성바이오 같은, 그리고 카카오 같은 이런 종목들이라는 건데요. 근데 이들은, 어, 최근 들어서, 어, 별반 크게 빠지지는 않고 있죠. 삼성바이오로직스 모두는 좀 비교적 삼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만, 사실, 어, 지수에 비해서, 어, 또 최근 한 이 주 동안 누적적으로, 어, 현재 나타난 그런 낙폭은 상대적으로 상당히 작습니다. 더군다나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팔월 초 저점 대비 이미 육십 퍼센트나 급등한 그런 상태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낙폭이 더 심해질 수 있는, 어, 그런 기본적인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점 대비로 불과 삼 퍼센트 정도밖에 조정을 받지 않고 있다 하는 것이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셀트리온도, 어, 사실은 이 정도면, 아, 셀트리온은 조금 조정을 좀 받긴 받네요. 예, 하지만 그간의 상승폭을 고려한다면, 반등폭을 고려한다면 역시, 예, 아주 큰, 어, 어, 위험한 정도 수준의 그런 조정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에, 마지막으로, 어, 카카오를 잠깐 더 보도록 할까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오천 원 정도, 이것도 기존 상승폭이 상당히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퍼센트 정도 오늘 하루 조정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 최근, 어, 약 이 주 정도의 기간 동안 이들이 받은 조정은, 어, 현재 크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두 가지 의미, 의미가 있는 것이죠. 시장이 크게 위험하지 않다는 것을, 어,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고요. 또 해당 종목들 카카오나 셀트리온이나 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아, 각자의 특별한 의미를 안고, 어, 대접을 받고 있다 하는 관점으로, 어, 볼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일단 지수는, 어, 그런 정도 보도록 하고요. 어, 현재 종합지수는 뭐 길어봐야, 아, 길어봐야 지금 이 상태에서 빠르면 이번 주 조정이 끝납니다. 빠르면. 어, 그리고 아무리 길어봐야, 어, 십일월 달 넘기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어, 종합지수로 봤을 때 이천오십 정도면 비교적 탄탄한 지지선이 구축될 것이다 라는 정도의 윤곽을 잡고 뭐 보시면 된다 하는 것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자, 끝으로, 어, 삼성 관련주 등을, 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삼성바이오로직스, 이거는 말씀을 드렸었죠. 음, 특별한 대접을 받고 있는 종목 중에 가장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어, 단기 상승폭이, 반등폭이 무려 육십사 퍼센트라면, 예, 프로그램 매매 대상, 어, 지금은 프로그램 매도 압박을 받고 있는 상태죠. 또 현재 지수추종 이티에프의 매도 대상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현재 고점에서 지수 주-, 주가 조정폭이 불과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소지가 있다는 것을 뜻하기도 하지만 그것은 단기적인 시각이고요. 어, 추세적 관점에서는 이 종목은 그런 매물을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어, 현재 대기 수요가 있다는 것으로, 어, 해석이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은 갖고 계신 분 당연히 보유할 뿐만 아니라 당장 매수한다 했을 때 당장 서두를 필요가 있, 어, 서두를 필요는 없지만 적정한 수준, 지금 적-, 적정한 수준은 삼십칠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삼십육만 원이 되든 삼십칠만 원이 되든 뭐 관계없이 보유해야 되겠지만 매수 타임을 잡는 분들은 삼십칠만 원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해서 뭐 보실 필요가 있다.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에, 그 외에, 에, 삼성 엔지니어링 볼까요? 삼성 엔지니어링이 거듭나고 있다는 것을, 어, 말, 간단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해외 부실 문제가 항상 문제로 됐었던 건데 그 부실 문제가 약 오 년 정도에 걸치면서 거의 완벽하게 불식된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동안 좀 지지부진했던 해외 플랜트, 석유화학 및 철강 그쪽의 플랜트입니다. <clears throat> 그쪽 플랜트, 어, 시장이 회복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주가 조금 조금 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중동이 가장 크고요. 또 중앙아시아가 있습니다. 또 일반 동남아시아권도 있고요. 그리고 그 전부터도, 어, 북미 시장 및 남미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는데 그쪽 시장도, 어, 수주가 좀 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삼성 엔지니어링은, 어, 그 기간 동안 상당히 오랜 기간의 고통 기간을 끝내고, 어, 다시 한번, 어, 과거의 영화를 향해 회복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마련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대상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는 요거를, 어, 켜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기는 약 십 년 정도에 걸쳐서 다운사이, downsizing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몸체를 줄이면서, 어, 사업을, 어, 집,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죠. 어, 자기네들이 제일 잘할 수 있는 현재 상황과 가장 알맞는 쪽으로, 어, 정리를 했습니다. 사업 구조 조정이 최근에 십 년 정도에 걸쳐서 downsizing이 진행됨에 따라서 최근 들어서 그 조정이 완료가 됐다라는 개념이 깔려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주 사업인 카메라 모듈 및, 어, 또 엠엘씨씨를 기반으로 해서, 어, 에이아이, 에이아이나 기타 사 차 산업혁명의 성장 동력에 초점을 맞춰서, 어, 새롭게 지화될 수 있는 초입 단계에 와 있다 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개념으로, 어, 삼성전기를 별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 오늘 뭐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만은 만약에 조정을 조금 더 받는다면 아, 대략 한 십만 오천 원 정도 부근이면 안 갖고 계신 분들은 그런 관점으로, 어, 한번 매수를 해도 해볼 필요가 있는 그런 대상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뭐 현재 좀 빠지고는 있습니다만은, 음, 현재 악재가 좀 있어서 발화 사건이 계속 나타나고 있죠. 뭐 그런 정도고요. 어, 이것도, 어, 맥점에서, 어, 눌림목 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삼성, 이건 삼성전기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어, SFA반도체입니다. 어, SFA반도체는 뭐 주가가, 어, 뭐 거의 안 빠지고 있는, 어, 그런 상태죠. SFA반도체 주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앞서 얘기했던 삼성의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도 주가가 거의 오늘 같은 날에도, 어, 이렇게 주가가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삼, SFA 반도체의 모회사는 에스에프에이이죠. 에스에프에이인데 한글로 에스에프에이입니다. 어, 그 자회사가, 어, SFA 반도체인데요. 어, 현재 삼성전, 어, 에스에프에이는 삼성전자 지분이 들어와 있죠. 따라서 삼, SFA 반도체는 삼성전자의 외형적인 그런 계열사는 아니지만 간접적인 관계사가 되고요. 어, 옛날 보광그룹, 어, 홍라희 여사와 관련되어 있는, 어, 현재 그 에스에프 반도체의 후신이 바로 SFA 반도체이죠. 어, 그래서 간접적인 관계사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배경으로 해서 보면 최근 들어 반도체 패키징이 점차 중요해지는 그런 상황인 만큼 반도체 패키징, 패키징과 관련해서, 삼성전자를 간접적으로 후방 지원을, 어, 간접적이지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후방 지원을 하는 매우 중요한 회사로 거듭나는 그런 단계에 있다는 개념, 이런 개념이 깔려 있어요. 이 종목이 실적도 좋아지고 있지만, 그래서 실적 대비 현재 주가가 상당히 높고 탄탄하게 올라가는 것도 그 배경으로 해서 올라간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런 정도로, 어, 시장을 정리하면서 삼성과 관련된 종목들을 언급을 했습니다. 다음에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 분.